자, 방정식 꿀팁. 방정식의 해를 거꾸로 이용해서 식을 찾는 방법이야. 자, 선생님이 세 문제를 준비를 해뒀고 이 세 문제를 통해서 이 방법을 확실하게 이해해가지고 앞으로 이런 조건들이 보이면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게끔 학습을 해뒀으면 해. 엄청난 꿀팁이니까. 물론 알고 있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 나 아는데 굳이 영상 안 봐도 돼. 자, 첫 번째 문제를 통해서 한번 봐보자. 방정식이 주어져 있는데 방정식이 2차 방정식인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이 0이다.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fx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두근 알파 베타. 아, 우리 흔하게 나오는 문제 표현법이지. 자, f1은 3이다. 이거는 뭐 값 하나, 식 하나 제시를 한 것 같고, f 알파가 베타고 f 베타는 알파다. 아, 이게 도대체 뭐 어떻게 써먹어야 될까 하는 부분이야. 그지? 근데 봐, 선생님이 지금 문제에서 소개하려는 거는 이런 거야. 어떤 2차 방정식이 있어. 예를 들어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뭐 ax 플러스 b 뭔지 몰라. 근데 fx는 0에 두 근이 알파와 베타다. 그러니까 f 알파도 0이고 f 베타도 0이다. 그럼 우리 뭐 쓸 수 있어? 아, 이놈이 인수분해돼서 fx는 x-알파와 x-베타를 인수로 가져야 된다는 얘기니까 요 놈이 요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식을 요와 같이 두 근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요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해서 바라보면 예를 들어서 F3은 1이야. F4도 1이래. 근데 fx가 또 2차 방정식이야. 이렇게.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는 뭐 3이라고 주어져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봐, 얘는 3 대입해도 1이 나오고 4 대입해도 1이 나오지. 그러니까 fx는 1이다 라는 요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인데 그게 3과 4란 얘기지. 그럼 이걸 한쪽으로 몰아봐. 이렇게. 그럼 요 식도 뭐가 되는 거야? x-3, x-4. 이렇게 인수를 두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돼버리잖아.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여기 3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럼 fx를 어떻게 설정할 수 있어?
3x, 3, x-3, x-4 하고 요 1만, 마이너스 1만 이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fx식을 거꾸로 찾아버릴 수 있지. 그럼 f 얼마를 구하여라. 뭐 이런 거 다 값을 구해낼 수가 있다는 거지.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요 식을 거꾸로 찾아내는 이 방법, 이게 점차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그럼 이 문제도 여기가 알파일 때 여기가 알파에 대한 식, 베타일 때 베타에 대한 식 또는 어떤 상수가 돼버린다면 우리가 식을 거꾸로 찾아버릴 수 있다는 얘기야. 지금 요거의 두 근이라고 했고 fx라는 또 다른 2차식이 있는 거야. 근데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지? 마이너스 1이고 알파 베타는 3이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우리는 항상 써먹을 수 있는 거지. 근데 봐. f 알파는 베타였지만 베타를 요 식을 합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이용해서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1이라고 바꾸고 f 베타도 알파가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1이니까 요렇게 두 개의 식을 얻어낸다면 이제 이 방법을 써먹을 수 있는 거야. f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요 방정식의 두 근이 뭐랑 뭐인 거야? 알파 베타잖아. 그럼 얘를 한쪽으로 몰아놓고 fx 플러스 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거는 x 마이너스 알파와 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갖는 2차지. 이것도 fx가 2차니까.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는 뭔지 모르니까 여기다 k라고 이렇게 붙일 수 있어. 근데 문제를 잘 보면 가나 조건에 요 k값 찾으라고 여기 f1이 3이라고 주어져 있는 거야. 그러면 fx는 요거 이쪽으로 넘겨주기만 하면 되지. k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인 거지. 그지? 그러면 k 값을 찾기 위해서 1 대입해보자. 1 대입하면 k하고 전개를 했을 때 이렇게, 그리고 알파 베타, 그리고 1 대입하면 빼기 2, 이 결과가 3이잖아. 근데 합곱 우리 값 다 알지? k하고 1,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플러스 3 한 게 5다. 그럼 k는 1이라는 거 알아냈네. 그지? 그러면 fx는 다 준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얘기야. Fx는 여기다가 1 대입하면 그냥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지? 뭐 물어봤지? f3 값 구하래. f3 값. 그럼 3 또 대입하지 뭐. 3 대입하면 9 마이너스 3 알파 플러스 베타 전개를 했을 때 또 알파 베타 3 대입하면 빼기 4. 우리 합, 곱 다 알고 있잖아. 요게 마이너스 1, 곱은 3. 9 더하기 3 더하기 3 빼기 4. 15 빼기 4니까 답은 11 해서 나오게 되네.
근데 답이 맞는지 선생님이 이거 답이 맞나? 아마 맞을 거야. 선생님이 확인 안 해봤는데 혹시라도 계산이 틀렸으면 선생님이 다시 편집을 해줄 수도 있고, 11이라는 답이 선생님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학생들이 질문했을 때 선생님이 알려준 기억이 있는데 답이 뭔지는 기억이 안 난다. 아, 옆에다 답을 적어놨어야 되는데 답을 안 적어놨어. 자, 아무튼 방법은 이와 같다는 거야. 그래서 요 식을 거꾸로 찾아내는 거, 해를 이용해서. 이거 은근히 어려운 문제들도 만들어낼 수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세 문제를 소개를 하는데 이 두 번째 문제 봐봐. 두 번째 문제. 재밌거든. 이 방법을 터득해야 돼. 그러니까. 자, 두 번째 문제는 4차래. 4차. 4차 다항식 fx인데 fx가 다음 식을 만족시킨대. k 플러스 1분의 k. 그래놓고 k는 0, 1대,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까지 이렇게 성립한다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이거 조건이 뭐야? F0도 여기가 F, 근데 이게 문자가 잘못됐는데 이거 문제가 FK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가 FK라고 해야 이게 말이 맞네. 선생님 편집을 못하더라도 이해를 좀 해줘. 자, 그리고 0을 대입해 보면 여기가 뭐 1분의 0이니까 0 나온다는 얘기고, F1은 1 대입하면 2분의 1 나온다는 얘기고, F2도 3분의 2가 나오고, F3도 얼마? 그지? 뭐 4분의 3, F4도 5분의 4. 사실은 이렇게 주고 이거를 거꾸로 찾아내는 문제를 만들었을 때 한 단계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질 건데, 자, 이거 그냥 여기에서 fx가 요 방정식의 근이 뭐란 얘기야? 0, 1, 2, 3, 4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잖아. 그럼 한쪽으로 뭐라? Fx 빼기 x 플러스 1분의 x는 0이다. 이 방정식은 사실은 다항 방정식이 아닌데 x 플러스 1을 양변에 곱해버리면 이거 몇 차 방정식이 돼? Fx가 4차였잖아. 그럼 여기가 5차. 그럼 5차 방정식이지. 그럼 근이 요놈 5개. X, x 빼기 1, x 빼기 2 요렇게. 그럼 fx로 정리를 해볼까? X 플러스 1 fx라는 거는 x만 이쪽으로 넘겨주면 되지.
이렇게 되는 거네. 그지? 맞아? 뭘 맞아? 뭐 하나 빼먹었지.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는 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k까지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fx 관계식을 얻어낼 수가 있다. 그지? 그럼 k를 구하기 위해서 어떤 값을 대입했을 때 k를 구할 수 있을까? 얼마 대입했을 때? 대입할 수 있는 게 지금 좀 난감하지 않나? 여기다가 뭐 0 대입해도 1, 2, 3, 4 다 대입해도 이거 k 지워져 버리니까 k를 구할 수 없잖아. 하지만 요 fx에 관계없이 요 앞에 x 플러스 1이 곱해져 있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이거 지금 항등식이니까 동일한 식이니까 아무 값이나 대입해도 되지. 그지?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왼쪽은 0이 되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그러니까 마이너스 120, 마이너스 120k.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k는 마이너스 120분의 1이 된다라는 걸 찾아낸 거야. 그지? 맞아? 그럼 여기다 써보자. 요 k가 요거 또 쓰기 그러니까 공간도 없고 마이너스 120분의 1 그리고 여기 플러스 x 한 개 x 플러스 1 fx다. 이렇게. 그럼 fx는 x 플러스 1로 나눠주면 뭐 약분되면서 4차 방정 4차식이 나오겠지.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f 얼마를 구하라고? f5 값을 구하라고. 그럼 여기다 이제 뭐 대입하면 돼? 5 대입해. 6 f5는 5 대입하면 마이너스 120분의 1 곱하기 5, 4, 3, 2, 1이니까 120이야. 그리고 5 대입했으니까 5고. 그럼 요게 마이너스 1. 그러면 여기가 4가 되지. 그러니까 F5는 얼마? 6분의 4. 3분의 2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이다. 요 방법 기가 막히지. 요거 방정식을 거꾸로 찾아버리는 거. 근을 이용해서, 해를 이용해가지고. 자, 하나 더 볼 거야. 요거는 조금 이제 형식이 또 다른데, 세 번째 문제는, 선생님이 준비한 세 번째 문제는 서로 다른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근데 다음 조건이 뭔가 반복적이고 비슷비슷해. 요렇게. 이거를 어떻게 방정식을 거꾸로 찾아낼까? A, B, C를 근으로 하는 방정식을 찾겠다는 거야. 그 관점만 유지를 하면 이런 문제들 아주 쉽게 풀 수 있어. 이렇게 지금 왼편에 문제 보이지? 선생님은 습관적으로 문제를 적는 이런 습관이 있어갖고. 자, ABC의 값을 구하여라. 자, 그러면 요 A가 들어가 있는 구조를 봐요. 물론 여기도 있지만 얘는 그대로 둘 거야. 얘는.
봐. X, 요걸 x로 바꿔봐. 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3은 a제곱 b제곱 플러스 c제곱. 얘는 공통이니까 그냥 내비둬. 왜냐하면 x에 a가 들어가면 요게 성립하는 거고, x에 b가 들어가면 이게 성립하는 거고, x에 c가 들어가면 이게 성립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세 근이 뭐뭐뭐라는 얘기야. A, B, C라는 얘기야. 근데 이거 몇 차 방정식이야? 몇 차 방정식? 3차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2x 33 빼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게 0이다. 이 방정식의 세 근이 뭐다? A, B, C다. 그럼 얘는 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요렇게 놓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이거 전개해가지고 계수 비교한다 해가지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A, B, C 곱을 찾으러 들어갈 수도 있고, 그냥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알고 있으니까 하나짜리 애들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두 개씩 짝지은 애들 a, b, b, c, c, a의 합 a분의 c, 그리고 a, b, c 곱한 거는 마이너스 a분의 d 이용할 수 있지? 그럼 해보자. A, B, C 합 세 근이 요거니까 합은 얼마? 5란 얘기고, 두 개씩 짝지은 애들은 얼마? 2란 얘기고, 그 다음에 세 개 곱한 거는 얼마란 얘기야? 요거 분의 마이너스 요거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33으로 부호가 반대로 뒤집히겠지. 문제에서 ABC 구하라고 했어. 제곱의 합 3개, a제곱 b제곱 c제곱의 합. 근데 요거 주어져 있네. 합의 완전 제곱에서 두 마리씩 빼버리면 되지. 두 개씩 짝지은 거. 변형식. 자, 합이 5니까 25. 이게 두 개씩 짝지은 게 2니까 빼기 4 빼기 33. 그럼 답은 음수가 나오네. 이게 마이너스 37이니까 마이너스 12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이네. 근데 음수가 나온 게 0 찜찜하긴 한데 아마 답이 맞을 거야. 자, 선생님이 지금 답지를 옆에 놓고 있지 않아 가지고 답이 뭔지는 솔직히 몰라. 그래서 혹시나 답이 틀리더라도 계산상 어디 문제가 있었을 수 있으니까 이해해주고. 근데 틀리지 않았어 이거. 선생님이 봤을 때는 지금 실수한 부분 100% 장담은 못해도 아마 99% 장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요 방법. 결론은 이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근을 이용해서, 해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거꾸로 찾아낸다. 그리고 그거를 해를 이용해 가지고 인수분해된 이와 같은 식을 찾아내는 거야. 그래서 문제를 풀어내는 이런 문제 유형. 선생님이 방정식 꿀팁 해가지고 소개해주고 싶은 내용이었어. 해를 이용해서 식을 찾아내는 거. 의외로 확장성이 굉장히 높은 개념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이번 소개 영상 여기서 마칠게.